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요, 어, 강서구청에 위치한 네, 행운이네 다육 매장에 이렇게 어, 창아이들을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 네, 여기는요, 택배 위주의 네, 매장이고요. 네, 방문 판매는 어, 주말만 하시기는 하신대요. 근데 어, 택배 위주로 판매가 되는 곳입니다. 여기는요, 어, 전화번호 보여드릴게요. 네, 공일공에 칠일육육에 구육오구로 네, 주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부터 창아이들 한번 찍어 볼게요. 네, 지금 보시는 아이는 네, 일 번입니다. 네, 요렇게 이름표가 있죠. 어, 아가보이데스, 네, 이렇게 자구 두 개를 달고 있습니다. 네, 일 번이고요. 아, 금액은 이만 원이라고 합니다. 네, 요 자가 어, 이십 센티미터 자예요. 네, 요렇게 사이즈, 어, 가늠 되시겠죠? 네, 요 아이가 일 번입니다. 네, 일 번이고 아가보이데스, 아, 금액은 이만 원입니다. 요렇게 어, 위에도 아주 보여드릴게요. 아주 특대품인데요. 네, 요렇게 저렴하게 주셨습니다. 아, 일 번이고요. 아가보이데스, 네, 이만 원입니다. 이 번이에요. 네, 골드라벨 철화입니다. 이렇게 아, 다글다글하게 달려 있는데요. 사이즈 이렇게 한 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네, 요런 아이고, 아, 이 번이고 금액은 삼만 원입니다. 이렇게 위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주 네, 통통한 입장이죠. 네, 요 아이는 어, 삼 번입니다. 요 아이도 네, 골드라벨 철화입니다. 금액은 어, 똑같습니다. 네, 삼만 원이고요. 어, 요 아이가 조금 얼굴이 요, 어, 입장 한 개 한 개가 옆에 아이보다는 어, 좀 작습니다. 깨알 같죠? 네, 요 아이도 어, 사이즈 비슷합니다. 네, 요렇게 나오고요. 음, 금액은 어, 삼 번에 네, 삼만 원입니다. 골드라벨 철화이고요. 아, 요 아이는요, 아주 네, 얼굴이 정말 몇 두인지도 모르, 모를 정도로 아주 다글다글하게 달려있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가 네, 면디 교배종이라고 하는데 어, 면디 에스피로 이름을 적어놨습니다. 요 아이가 어, 이름을 모른다는 이유로 네, 금액은 어, 사 번에 네, 이만 원입니다. 아주 괜찮죠? 네, 요렇게 어, 저렴하게 내어주셨어요. 네, 먼디 에스피, 네, 금액은 이만 원 사 번입니다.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한 이십 센티미터 나오죠. 네, 끝에서 끝에까지 이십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네, 그리고 이 아이는요, 어, 립스틱입니다. 아주 얼큰이 어, 립스틱이에요. 이 아이가 오 번입니다. 네, 금액은 이만 원입니다. 네, 이렇게 한번 보실게요. 이십 센티미터는 안 되고요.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렇게 오 번에 립스틱, 네, 이만 원입니다. 아, 그리고 이 아이는요, 프랭크인데요. 네, 프랭크 얼굴이 나왔습니다. 이 아이가 아, 육 번이고, 네, 금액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네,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네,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아주 예쁜 얼굴을 가지고 있는데요. 아, 요 아이가 육 번, 네, 금액은 아, 이만 오천 원입니다. 네, 프랭크예요. 네, 다음 아이, 네, 요 아이는, 네, 칠 번입니다. 알크혼인데요. 아, 금액은, 네, 삼만 원입니다. 네, 아주, 아, 짱짱하게 잘 굳혀진 아이고요. 요렇게 잘 생겼습니다. 요 아이 엘크혼인데, 어, 아주 얼굴이 너무 예뻐요. 네, 저도 마음에 드는 아이인데요. 어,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요 아이가. 네, 엘크혼. 네, 금액은, 네, 삼만 원입니다. 요렇게 보여드렸죠? 칠 번입니다. 옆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아주 잘생겼습니다. 아, 그리고 이 아이는 팔 번이에요. 네, 피스트 자이언트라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어, 사이즈도 괜찮고 가격도 아주 괜찮습니다. 네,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데요. 잘생겼어요. 네, 비스트 자이언트, 네, 만 오천 원에 내어주셨습니다. 네, 팔 번입니다. 아, 그리고 이 아이는 레드라는 창입니다. 레드요. 아주 빨갛게, 아, 물이 들어가는 아이인데요. 저도 이 아이를 갖고 있는데 이 아이는 구 번입니다. 네, 금액은 이만 원입니다. 네, 사이즈, 어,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사이즈 한 십 센티미터 조금 안 되네요. 레드, 네, 이만 원입니다. 구 번이에요. 아, 그리고 이 아이는요, 십 번입니다. 십 번인데 이 아이가 이름이 로즈마린입니다. 잘 달구어진 그런 아이죠. 네, 금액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네, 로즈마린이고요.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이즈가, 네, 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조금 얼큰이에요. 입장도 아주 두툼하고요. 아주 괜찮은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어, 십 번에 이만 오천 원 로즈마린입니다. 네, 다음 아이 십일 번입니다. 야생마리아입니다. 아주 얼굴이 예쁘죠? 네, 이 아이, 아, 십일 번에 야생마리아 금액은 이만 원이라고 합니다. 센치 한번 재볼게요. 어, 이렇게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야생마리아, 네, 금액은 이만 원입니다. 우리 사장님께서 가격을, 아, 조금 저렴하게 내주시는 거예요. 네, 에보니입니다. 이 아이는 십이 번이고요. 아, 금액은 만 오천 원입니다. 요렇게, 어, 옆에 자구도 하나 달고 있습니다. 짱짱하게 잘 굳혀진 아이인데요. 어, 에보니 만 오천 원입니다. 요렇게 센치 한번 재볼게요. 네, 거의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네, 아, 번호는 십이 번이고 에보니, 아, 만 오천 원입니다.
아, 그리고 이 아이는요, 멕시코 야생 마리아입니다. 네, 십삼 번이고요. 네, 금액은 이만 원입니다. 이렇게 센치 한번 재볼게요. 네, 한 십, 어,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네, 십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아, 위로 성장을 쑥 한 아이고요. 아, 멕시코 야생 마리아, 네, 십삼 번입니다. 네, 금액은 이만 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네, 십사 번입니다. 네, 철화입니다. 골드 마리아 철화인데요. 아, 금액은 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 아, 십사 번이에요. 네, 요렇게 한번 재볼게요. 어, 센치가 네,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요렇게 골드 마리아 철화, 아, 만 오천 원입니다. 십사 번이에요. 아, 그리고 이 아이는요, 어, 십오 번입니다. 네, 골드 마리아 철화 똑같은 아이인데요. 아, 금액은 만 오천 원입니다. 요렇게, 어, 사이즈도 비슷하고요. 네, 모양새는 이 아이가 조금 더, 네, 어, 긴 것 같아요. 어, 십, 예, 요렇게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네, 요렇게 이 아이가 수형이 조금 이쁘네요. 이 아이가 십오 번입니다. 네, 이 아이는 십육 번입니다. 레이디스 핑거인데요. 네, 창아입니다. 이 아이. 아, 금액은 팔천 원입니다. 이렇게, 어, 입장 수가 아주 많아요. 네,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얼큰인데 여기 네, 입장이 조금 그거 하셔서 네, 팔천 원에 내어주셨습니다. 레이디스 핑거 네, 십육 번 팔천 원입니다. 아, 요 아이는요, 피델리오, 네, 사장님께서 구매하실 때는, 어, 피델리오로 구매를 했는데요. 얼굴이 조금 다르다고, 네, 피델리오 에스피라고 이름을 붙여 놓으셨어요. 정확하게 하시기 위해서, 어, 요렇게 하셨습니다. 네, 십칠 번이고요. 네, 금액은 삼만 원입니다. 피델리오 에스피, 아, 삼만 원입니다. 센치 한번 재볼게요. 요 아이, 네, 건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네, 요 아이, 어, 삼만 원입니다. 십칠 번이고요. 아, 요 아이는요, 어, 요렇게, 요런 잎장이 지금 물을 너무 아껴서 조금 흐물흐물한데요. 어, 요런 아이들은 하엽이 지죠. 네, 요 아이도 똑같이, 아, 피델리오 에스피라고 하십니다. 네, 금액은 삼만 원이고요. 어, 십팔 번입니다. 옆에 있는 아이보다는 얼큰인데요. 요렇게, 어, 센치가 큰데, 네, 요런 사이즈입니다. 네, 요렇게, 아, 삼만 원이고요. 아, 요 아이는 크림 마젠타라는 아이입니다. 네, 십구 번이에요. 네, 금액은, 어, 만 오천 원에 내어주셨습니다. 아주, 어, 짱짱하게 잘 굳혀진 아이인데요. 만 오천 원이면 괜찮죠? 네, 요렇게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근데 아주 잘 굳혀진 아이입니다. 아, 그리고 이 아이는 아메스트로입니다. 아메스트로. 네, 색감이 아주 예쁘게 물이 들은 아이인데요. 아, 금액은 만 원에 내어주셨습니다. 네, 이십 번이에요. 센치 한번 재볼게요. 이렇게 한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네, 아메스트로. 네, 금액은, 아, 만 원입니다. 네.
네, 요 아이가 특대품입니다. 네, 비스트 자이언트인데요. 아, 금액은 이십일 번, 네, 육만 원입니다. 아주 얼큰인데요. 어, 사장님께서 조금 저렴하게 내어주시죠. 네, 요 아이가, 어, 요게 이십 센티미터 자인데요. 네, 이십삼, 이십 센티미터 자가 넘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네, 요 아이 이십일 번입니다. 네, 금액은, 아, 육만 원입니다. 아, 그리고 요 아이는 이십이 번입니다. 네, 엘코혼인데요. 네, 이렇게 삼두 군생입니다. 얼굴이 정말 잘생겼어요. 네, 요렇게 엘크혼. 네, 금액은 육만 원이고 이십이 번입니다. 네, 요 아이도 요렇게 이십 센티미터가 네, 꽉 찹니다. 요 아이 엘크혼이고요. 이십이 번의 금액은 육만 원이에요. 아, 그리고 요 아이는요, 어, 이십삼 번입니다. 요 아이 이름이, 어, 자이언트 킹이라고 합니다. 아주 얼큰인데요. 이렇게 빨간 라인을 지금 그리고 있습니다. 네, 이십삼 번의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 요 아이도 네, 거진 얼굴이 커요. 한 십칠 센티미터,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네, 아주 큰, 어, 대품 얼굴이에요. 이십삼 번입니다. 팔만 원이고요. 아, 그리고 이 아이는 이십사 번인데요. 아주 얼굴이 예쁘, 예쁘죠. 그린 스완이라는 아이입니다. 그린 스완. 아주 아, 균형 잡힌 그런 얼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사 번이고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이렇게, 어, 이십 센티미터 자가 조금 이렇게 그거 한데 한 십육 센티미터, 어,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렇게 옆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얼굴입니다. 아, 이 아이는요, 메가트론이라는 아이예요. 네, 이십오 번입니다. 네, 메가트론인데, 아, 조금 저렴하게 내어주셨습니다. 사장님께서 칠만 원에 내어주셨어요. 이십오 번이고요. 네, 이렇게 센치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 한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네, 요 아이와 요 아이가 네, 사이즈가 비슷합니다. 요렇게, 어, 이십오 번이고요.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 네, 요 아이는 네, 원종 푸스카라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이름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요 아이가 지금은 구할 수 없는 아이라고 하는데요. 요 아이가 지금 손톱 끝에 보이시는 요런 색깔로 물이 든대요. 정말 예쁘겠죠? 네, 요 아이가 아, 이십육 번입니다. 네, 금액은 오만 원이에요. 네, 원종 푸스카라는 아이입니다. 이십육 번이고요. 어, 센치 한번 재볼게요. 네, 요 아이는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네, 원종 푸스카, 네, 오만 원입니다. 아주 예쁜 색감을 보여주는 아이고요. 아, 요 아이는 네, 야생 마리아라고 합니다. 네, 야생 마리아가 얼굴이 아주 다양하게 나오는데요. 요 아이는 또 좀 다르죠. 요렇게 예쁜 라인 빛감을 내는데요. 아, 야생 마리아, 네, 이십칠 번이고요. 금액은 이만 원입니다. 요렇게 센치, 네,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아, 손톱 끝에서 손톱 끝에까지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아, 요렇게 이십칠 번입니다. 네, 금액은 이만 원이에요. 어, 사장님께서 혼자 관리하시다 보니까 아, 조금 네, 힘이 드셔가지고 아, 좀 저렴하게 내놓으신 거랍니다.
아, 요 아이는요, 이십팔 번입니다. 네, 프랭크, 아, 포르테란 아이인데요. 아, 요 아이도 아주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래요. 근데 지금 요 아이가, 아, 자구를 이렇게 각 하나씩 달고 있습니다. 아, 자구 두 개를 달고 있고요. 이렇게 옆에 모습 안 보, 아까 안 보여드린 것 같아요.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이십팔 번의 금액은 오만 원이라고 합니다. 어, 프랭크 포르테라는 아이예요. 네, 요렇게 건 이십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요 아이, 아, 금액은 오만 원이에요. 요 아이는 이십구 번입니다. 네, 레드라는 아이입니다. 아주 얼큰이죠. 요렇게, 아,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요. 한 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요 아이, 아, 사만 원에, 네, 내어주셨어요. 사장님께서. 네, 이십구 번, 네, 사만 원입니다. 레드라는 아이예요. 그리고 요 아이는, 아, 몬타니아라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가, 어, 사장님께서 처음 구매하실 때 요 아이가 십오만 원 했던 아이랍니다. 지금은, 어, 이만 오천 원에 내어주셨습니다. 네, 바쁘셔가지고 하엽 정리도 못 하셨네요. 네, 요렇게 볼게요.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요 아이 몬타니아 이십, 아, 삼십 번이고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삼십 번, 네, 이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요, 어, 원종 에보니입니다. 이렇게, 어, 자구를 달고 있어요. 두 아이, 두 아이죠. 이두, 어, 군생입니다. 네, 금액은 사만 원입니다. 삼십일 번입니다. 네, 센치 한번 재볼게요. 네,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십일 점 오 센티미터라고 할게요. 이렇게 요 아이 원종 에보니 삼십일 번. 네, 금액은 사만 원이라고 합니다. 네. 네, 지금 삼십이 번부터입니다. 네, 삼십사 번까지는 아, 요렇게, 네, 일 세대 아이들 곰마리아라고 합니다. 네, 요즘 요런 얼굴이 안 나오죠. 네, 어, 이렇게 아주 피멍으로 예쁘게, 네, 물이 드는 아이인데요. 아, 삼십이 번에, 네, 금액은 사만 원이라고 합니다. 네, 센치 한번 재볼게요. 네, 요렇게 한 십일 센티미터, 아, 아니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네, 요렇게 옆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아, 금액은 사만 원입니다. 네, 삼, 어, 곰마리아 삼십이 번이고요. 네, 요 아이는, 네, 삼십삼 번입니다. 이렇게 아주 라인 빛감도 그리면서 아주 깨멍으로 물이 들어있죠. 네, 요 아이는, 어, 삼십삼 번인데요. 네, 금액 사만 원입니다. 곰마리아이고요. 일 세대 곰마리아입니다. 네, 요 아이는요, 어, 삼십사 번입니다. 네, 요 아이도, 어, 가격은 같습니다. 센치도 거의 비슷하고요. 어, 예뻐요. 네, 얼굴이 아주 색감도 예쁘게 물이 들어, 들어있고요. 어, 사장님께서 이렇게 좀 저렴하게 다 내어주십니다. 네. 그리고 요 아이는 삼십오 번인데요. 네, 에스피예요. 네, 에스피라서, 아, 원래는, 네, 가격을, 음, 조금 더 하는 아이인데, 네, 만 오천 원에, 어, 내어주셨습니다. 네, 삼십오 번이에요. 이렇게 얼굴이 아주 예쁩니다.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그리고 이렇게 아주 예쁘게, 아, 물이 들어있는 아이고요. 네, 이렇게 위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만 오천 원이면 정말 괜찮죠. 이런 아이.
아, 그리고 이 아이는 박그림이라고 합니다. 네, 금액은 네, 만 원입니다. 요렇게 삼십육 번이에요. 박그림, 네, 만 원이고요. 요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박그림 만 원이에요. 어, 삼십육 번입니다. 네, 요 아이는 삼십칠 번인데요. 네, 몰개인입니다. 몰개인. 아, 금액을 만 오천 원에 내어주셨어요. 네, 요렇게, 어, 센티는 네, 어, 구 센티미터 조금 넘습니다. 네, 요 아이 몰개인 만 오천 원, 네, 삼십칠 번입니다. 옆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괜찮죠? 그리고 요 아이는 네, 삼십팔 번, 네, 그냥 에보니입니다. 네, 금액은 어, 칠천 원입니다. 요렇게 여러 아이가 있습니다. 요런 아이는 어, 센티도 한번 재어드릴게요. 요렇게 네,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네, 에보니 어, 삼십팔 번에 네, 금액은 어, 칠천 원이라고 합니다. 네, 요렇게 오늘은 어, 창아이들을 조금 사장님께서 관리가 조금 어려우셔서 어, 저렴하게 내어주셨어요. 그래서 오래되어서 이름표도 잃어버린 아이도 있고 하, 하셔서 어, 조금 저렴하게 내어주실 때 네, 요렇게 예쁜 아이들 얼른 품으시길 바랄게요. 네, 오늘도 미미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사랑합니다.